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열립니다. 저의 첫 플리마켓. 제가 정말 수많은 패션 영상들을 찍으면서 매 시즌 내돈내산 쇼핑들도 정말 많이 하고 있고 또 채널 규모가 커진 만큼 감사하게도 쇼핑몰이랑 브랜드에서 다양한 선물들을 시즌마다 보내주시고 있거든요. 제가 1년에 두 번씩 드레스룸을 확 다 갈아엎고 싹 정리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최소 600개의 아이템들을 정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몸은 하나다 보니까 <laughs> 물리적으로 이 많은 옷들을 다 입을 수는 없고 그렇다고 다 버리면은 그건 또 환경오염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친구들, 지인들, 가족들을 선물로 다 주기도 하고 남은 옷들은 의류 기부업체를 통해서 그냥 기부를 해오고 있었는데 코로나도 끝나고 제가 이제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이제는 정말 우리 당당이들과 함께 플리마켓으로 만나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채널 처음으로 3년 만에 이렇게 당당이들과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 같아서는 우리 당당이들 모두 다 모아놓고 플리마켓을 하고 싶지만 시간과 공간적인 한계로 인해서 80명 정도의 분들만 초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한 날짜와 시간은 여기 지금 띄워드릴 테니까 이 일정에 참석이 가능하신 분들만, 정말 꼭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신청 부탁드리고요. 위치는 서울의 약수역 근처의 카페를 대관했고 80분 당첨되신 분들에 한해서 추후에 상세 장소를 공개할 예정이니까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리마켓은 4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시간대별로 20분씩 추첨을 해서 그 20분에게 50분간 쇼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드릴 거고요. 혼자 오셔도 되고 동반인 1인까지 입장이 가능하니까 오셔서 즐거운 쇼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80분이라는 인원을 모집을 하다 보니까 인당 구매 가능 개수를 좀 제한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인당 5개까지 구매하실 수 있고 동반인분과 함께 오셔도 총 구매 가능 개수는 5개로 동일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류 사이즈들은 저를 기준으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상의는 대부분 프리 사이즈거나 66에서 88 사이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의 사이즈는 32에서 34 사이즈가 대부분이지만 허리 전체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 프리 사이즈 바지들도 많기 때문에 오셔서 보물찾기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선택에 신중한 우리 당당이들을 위해서 간이 탈의실 2개에서 3개 정도 마련해둘 예정이지만 한 타임당 인원이 정해져 있기도 하고 공간이 많이 협소하기 때문에 모든 의류를 다 입어보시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의들 바지라든지 스커트들 이런 것들은 입어보실 수가 있고요. 상의 제품들 티셔츠라든지 니트 이런 것들은 따로 착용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입장을 도와드릴 때 한 분 한 분씩 종이 줄자를 제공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플리마켓 오시기 전에 본인의 신체 사이즈라던가 평소에 잘 입고 있는 옷들 사이즈를 측정해보신 다음에 오시면은 훨씬 더 빠르고 원활한 쇼핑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80명의 당당이들 중에서 멀리서 오는 당당이들도 계실 거고 플리마켓뿐만 아니라 저에 대한 애정으로 시간을 내서 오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와주는 우리 당당이들에게 꼭 선물을 하나씩 해드리고 싶어서 80분 전원에게 드릴 기프트 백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플리마켓을 준비를 하면서 저와 꾸준히 협업을 해왔던 쇼핑몰들을 직접 컨택하고 요청을 드려가지고 우리 당당이들에게 전해줄 선물들을 받아왔습니다. 옷을 구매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는데 옷을 그냥 공짜로도 선물로도 드립니다. 옷에 정말 관심이 많고 예뻐지는 거 그리고 자신감 찾는 거에 관심이 많은 우리 당당이들을 위해서 제가 소장을 하고 있던 중고 옷들도 좋지만 한 번도 입지 않은 새 옷을 가져갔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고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었던 저의 마음 그리고 쇼핑몰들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80개의 옷을 흔쾌히 무료로 선물로 내어준 쇼핑몰들을 잠시 홍보하고 언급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가장 먼저 러블리한 아이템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원피스 맛집 리리앤코에서 여름 내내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스트라이프 오버핏 셔츠를 선물로 지원해주셨고요. 내추럴한 데일리 맛집으로 우리 당당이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언니살롱에서는 컬러 배색 반팔 티셔츠를 선물해주셨습니다. 저는 핑크 컬러로 입어봤는데 데님이랑 입으니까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러블리 스트리트 하면 떠오르는 쇼핑몰, 그리고 요즘 아주 핫한 쇼핑몰 리치무드에서는 올여름 아주 뽕을 뽑으면서 착용할 수 있는 이너 크롭 민소매를 보내주셨습니다. 트렌디하고 알록달록 예쁜 코디들을 잔뜩 만나볼 수 있는 코디 맛집 이블렛 바이 제이스타일에서는 두 가지 제품들을 섞어서 보내주셨는데요. 코디 걱정 없이 언제든 편하게 착용 가능한 롱 티셔츠, 그리고 상큼한 컬러가 매력적인 레몬 블라우스, 이것도 데님이랑 아주 찰떡일 것 같죠. 이렇게 두 가지 섞어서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즘 인스타에서 폼이 아주 좋은 상비들을 위한 데일리 룩 맛집 앙빼더데이에서는 루즈한 핏감으로 여름 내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스트라이프 긴팔 니트를 보내주셨습니다. 리리앤코, 언니살롱, 리치무드, 이블렛 바이 제이스타일, 앙빼더데이 모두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당당이들 지금 소개해드린 5곳의 쇼핑몰 절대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 기프트 백은 동반인과 함께 오셔도 딱 하나만 제공이 될 거고 앞서 소개된 의류들은 66에서 88 사이즈 또는 66에서 99 사이즈까지 입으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컬러는 랜덤이라서 고르실 수 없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소소하게 진행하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는데 그 이벤트 당첨자분들을 위해서 저와 꾸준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가방 디자이너 브랜드 디어니스와 알키알카에서 이렇게나 예쁜 가방들을 보내주셨어요. 종류 다양하게 이것저것 보내주셨는데 저랑 커플 가방도 있거든요. 이건 모든 분들께 제공이 되는 건 아니고 현장 이벤트 당첨자 분들께 제공이 되는 거니까 오셔서 즐겁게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리마켓과 관련해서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그리고 Instagram 게시글로 안내해둘 테니까 꼼꼼하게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띄워드리는 이 기간 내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만 신청을 받고 있고요. 개인적인 DM이라던가 댓글로는 신청이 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접수 기한을 놓치면 절대 이후에는 신청이 불가하다는 점 꼭 잊지 않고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개별적으로 따로 연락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당당이들 우리 곧 만나요. 안녕.